똑같은 상황을 맞이하게 돼도, 똑같은 위기를 맞이하게 돼도 어떤 사람은 별로 어렵지 않게 그 위기를 극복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그 위기의 상황에서 어떻게 할지 몰라 온갖 고통과 고난을 다 당하고 넘어지고 좌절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그 사람의 위기 관리 능력을 평가하죠. 그러나 위기 관리가 단지 사람의 능력으로만 가능할 수 있을까요? 아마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때와 상황, 여건이 충족되어야 그 위기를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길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해 아무리 사람의 능력이 다 좋다라고 할지라도 때와 상황, 여건 등 그 모든 것들이 다 맞아 떨어져야지만 위기의 상황을 이겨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누군가 돕지 않는다 한다면 그 위기 상황을 쉽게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이 위기 관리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 상황을 도우시는 분에 의해서 모든 상황과 형편은 급격하게 바뀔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위기의 극복은 사람의 능력과 힘으로써 가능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에게 있어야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아시다시피 사십칠 장의 본문의 상황을 살펴보게 되면 전 세계적으로 가뭄이 들었던 상황임을 우리는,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사십칠 장 십삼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근이 더욱 심하여 사방에 먹을 것이 없고 가나안 땅과 애굽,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이 기근으로 황폐하니. 다시 말해 수년 전 요셉이 바로왕의 꿈을 해석해주고 그대로 되었듯이, 그래서 칠 년의 풍년이, 어, 지나게 되고 이제 칠 년의 흉년이 남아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사실 사람들은 그 사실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칠 년간의 풍년이 있을 때에는 그 풍년의 시간에 그 풍족함을 즐기면서 넘어갈 수 있었지만, 이제 음식이 바닥나게 되고 그리고 칠 년의 흉년 동안에 그들은 살기 위해서 돈도 주고 또 가축을 팔고 심지어는 자신의 몸과 토지를 팔아서라도 이 흉년의 시기를 살아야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위기의 상황, 이 칠 년간의 이 흉년의 시대를 보내는 사람들이 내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똑같은 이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던 요셉은 그러한 삶을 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요셉이 곡식을 팔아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있는 돈을 모두 거두어 들이고 그 돈을 바로의 궁으로 가져가니.
무슨 말씀입니까? 똑같은 이 칠 년의 흉년을 보내고 있는 가운데 사람들은 자신의 가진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팔아가면서 어떻게든 이 흉년의 시기를 이겨내고자 애쓰고 수고하고 고난을 가운데 고통 가운데 버텨내고 있는 상황이었다라고 한다면, 요셉은 오히려 가뭄의 이 시대, 흉년의 이 시대에 모든 것들이 황폐해져서 먹을 것을 구하기 힘든 그때에 오히려 곡식을 팔고 있는 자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요셉이 이 곡식을, 그 많은 곡식을 저장해 놓고 그 많은 곡식을 팔 수가 있었겠느냐라는 겁니다. 이 그 칠 년의 흉년 이전에 있었던 칠 년의 풍년의 기간 동안에 미리 모든 것들을 대비해서 애굽의 요충지마다 곡식 저장고를 마련하고 거기에 흉년의 그 시기 동안에 있었던 곡식들을 차곡차곡 저장해 놓았기 때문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애굽과 가나안의 사람들이 곡식이 없어서 쩔쩔매고 있을 그때에, 그래서 곡식의 가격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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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게 되고 곡식을 구하는 것이 점점 힘들어질 그때에 오히려 애굽의 곡식을 애굽과 가나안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팔게 되면서 많은 돈을 거두어 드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요셉이 이러한 대비를 하고 이러한 준비를 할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요셉으로 하여금 이 일이 일어날 것을 알게 하셨고, 또 이 위기의 시기, 이 칠 년의 흉년의 시기를 어떻게 잘 넘어갈 수 있을지 미리 알게 해주셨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똑같은 칠 년의 흉년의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지만 곡식을 구하러 절, 절절매매 구하러 다니는 사람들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풍족한 곡식을 팔아서 더 많은 수익을 올리는 자로서 남아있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똑같은 위기의 상황을 만나고 문제를 경험하게 돼도 어떤 상태에서 그 일들을 맞이하게 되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시면 미리 그 상황을 예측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도우시면 미리 그 상황을 대비할 수 있어서 똑같은 위기의 상황을 맞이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 결과는 판이하게 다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뭄의 상황이 똑같이 경험하게 되는 그 칠 년의 흉년의 시기가 그들에게 다가왔지만, 그래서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힘들고 고통스러우며 어떻게든 이 상황을 이겨내고 버텨내야 되는 시간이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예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우셨던 요셉과 그 애굽의 궁은 오히려 이 위기의 시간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는 시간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애굽에 있는 돈, 가축, 그리고 토지, 그 모든 것들이 다 애굽 왕의 것이 되도록 요셉이 만들어 주었다라는 것이죠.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요셉이 애굽의 모든 토지를 다 사서 바로에게 바치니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기근에 시달려 각기 토지를 팔았음이라. 땅이 바로의 소유가 되니라. 어마어마하게 넓었던 그 애굽 땅의 많은 소유, 땅들이 바로 애굽 바로 왕의 땅이 될 수 있었던 이유, 그 흉년의 시기에 이미 곡식을 저장해 두었고 그리고 그 곡식을 팔아 나가면서 그 모든 은혜와 복을 다 누릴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 요셉의 형제들과 그의 가족들은 또 어떠합니까? 그 역시 하나님께서 도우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버지 야곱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렇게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창세기 사십육 장 삼 절로 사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사실 야곱은 애굽으로 내려가는 일을 주저주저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리 흉년의 상황이고 아무리 어렵고 힘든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땅은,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땅이 바로 여기라는 사실을, 가나안 땅이라는 사실을 야곱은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무 걱정 없이 아무 탈 없이 야곱과 그의 가족들 모두가 애굽으로 내려갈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타나 주셔서 애굽으로 내려가라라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약속을 의지하면서 야곱과 그의 가족들 모두 애굽 땅으로 내려가게 되었고 그 약, 하나님이 주시는 그 약속 그대로 그들은 바로 왕에게 환대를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육 절의 말씀입니다. 애굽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네 아버지와 네 형들이 거주하게 되되 하되 그들이 고센 땅에 거주하고 그들 중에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네 가축을 관리하게 하라. 사실 애굽 왕은, 애굽 왕 바로는 이 요셉 때문에 이 칠 년의 흉년의 기간 동안에 어마어마한 많은 부를 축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축도 기하급수적으로 자신이 생각하지 못했던 그 이상으로 급격하게 늘게 되었죠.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애굽 안에서는 이 목축업을 하는 것이 천하게 여겨졌기 때문에 그것을 집중적으로 관리해 줄 사람이 그들에게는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이 사랑하고 자신이 총애하고 있던 애굽의 가족, 요셉의 가족들이 갑자기 내려오게 되었고 그들을 환대해 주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들이 주로 하는 생계의 일이 무엇이었다라는 겁니까? 목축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바로왕에게 있어서는 이보다 더 좋은 일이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좋은 환경을 제공해 주었을 뿐만 아니라 거기에 그들의 생계를 위해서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자신이 갖고 있고 급격하게 늘어나게 되었던 이 가축도 관리할 수 있게 부탁하면서 자신의 걱정거리 하나를 또한 해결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요셉을 믿었던 것만큼 그의 형제들과 그의 가족들도 믿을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아무 염려 없이 바로는 자신의 가축을 맡길 수 있었고 또한 살아가기에 너무 힘들었던 그 야곱과 그의 가족들은 아주 좋은 땅에서 자신들의 목축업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모든 상황을 또 누가 도우셨을까요? 당연히 하나님께서 도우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왕의 명을 받은 요셉은 어떻게 했습니까? 본문 십일 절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에게 거주할 곳을 주되 애굽의 좋은 땅 라암셋을 그들에게 주어 소유로 삼게 하고 또 그의 아버지와 그의 형들과 그의 아버지의 온 집에 그 식구를 따라 먹을 것을 주어 봉양하였더라. 상황적으로 보면, 시기적으로 보면 대흉년의 시기를 보내고 있었던 야곱과 그의 가족들은 오히려 이 흉년의 시기에 가장 목축하기 좋은 고센 땅을 얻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삶은 풍족해질 수 있었고 그리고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받았기에 부족함이 없이 이 시기를 보낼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도우셨기에 가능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단순히 흉년을 이겨낸 것뿐만 아니라 거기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축복을 누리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며 거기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하나님께서 도우시니까 아무리 힘든 시기, 아무리 어려운 시기, 아무리 고난의 시기다라고 할지라도 그들이 그것이 하나님을 도우시는 자들에게 침범하지 못하였고 오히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은 자들은 그 모든 상황을 아무런 문제 없이 이겨내고 오히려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똑같은 위기의 상황을 만나도 누군가는 그 위기 상황에 허우적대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넘어지면서 살아가고 있지만 어떤 사람은 그것을 아무것처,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넘어설 뿐만 아니라 오히려 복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사람의 위기관리 능력으로만 가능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누가 도우셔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도우셔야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성경은 곳곳에 그러한 많은 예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물로 세상을 심판하실 때에 다른 사람은 그 물속에서 허우적거리며 죽어갈 수밖에 없었지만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그 죽음의 위기를 넘어서 생명을 보존할 수 있게 되죠. 누가 도우셨기 때문입니까? 하나님께서 도우셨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또 가나안 전 지역에 흉년이 대흉년이 들게 되었을 때 이삭은 생전 해보지 않은 농사를 짓고도 백배의 복을 받게 되는 이야기가 창세기 이십육 장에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삭이 그러한 축복을 누릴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고 그를 도우셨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사람의 능력이 대단한 것 같지만 사실 사람의 능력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냐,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고 계시냐, 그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깨닫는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찾아야 할 것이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 것이고, 하나님께 맡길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지금 코로나의 시대를 보내고 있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줄로 믿습니다. 어쩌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이 시기에 어떻게 보내야 되냐, 어떻게 위기관리를 해야 되냐, 수많은 생각과 고민들로 그 시간들을 보낼 수 있지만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사람들이 어떻게 그 상황을 이겨내느냐, 그들을 쫓아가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순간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것이며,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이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도우시기만 하면 우리도 성경에 나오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들처럼 똑같은 어렵고 힘든 시기를 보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와 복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이 시간이 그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게 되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가 깨어있는 것이 헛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집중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복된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라기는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야곱과 그의 가족들을 도와주시고 축복해 주셨던 것과 같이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와 축복 아래에 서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